어떤 커피가 좋은 커피일까요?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일까요? 그거를 늘 고민하게 돼요. 나이가 50, 60 되면 건강 생각 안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커피 한 잔을 어떻게 잘 먹을 것인가 고민이 되는데, 제가 엊그저께 정말 전교생이 15명이 있는 작은 학교로 수업을 갔어요. 근데 제가 핸드드립을 내려서 주고 학생들이 또 내렸는데 맛을 비교하니까 아이들이 선생님 내린 거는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맛이 별로예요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그럼 선생님이 우유를 데워서 섞어볼 테니 맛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 라는 얘기를 했죠.
음,
근데 우유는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열을 만나면 탄수화물화 돼서 당이 발생해요.
음, 어,
그래서 우유를 따뜻하게 데우면 달달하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어, 맞아요.
예.
데워서 먹어봤어.
그래서 그 아이들이 내린 커피와 우유를 섞었더니 선생님 이건 먹을만 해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음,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단맛을 넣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진짜 그게 맛있었으면 설탕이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네.
그러니까 단 음식은 뭔가 감추려는 의도가 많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음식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는 거는 그냥 재료 그대로 우러났는데 맛있다. 그게 맛있는 거거든요. 근데 커피에 설탕을 넣고 바닐라 시럽을 넣고 초코를 넣는 이유가,
그렇죠. 딸기에 설탕 찍어 먹는 거랑 똑같은 거지.
네, 맞아요. 그래서 딸기가 맛있으면 굳이 설탕 필요 없거든요.
그러네. 어. 이해 잘하죠?
네. <laughs> 그래서 단맛 뒤에 어떤 맛이 있을지, 어떤 성분이 있을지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단맛을 필요로 하는 경우 아니면 그냥 커피와 우유, 그냥 커피와 물이 섞인 음료만 드시는 것도 좋은데, 여러 가지 커피도 나라별로 다 맛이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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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추출 방법에서 맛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 우선 단맛을 멀리하는 커피에서도 하시면 좋겠고, 기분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봉지 커피에 있는 설탕 정말 힘들어요.
음. 네. 그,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좀 멀리 하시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고급해져요.
고급지다고?
그러니까 쓴맛만 먹으면 힘들어.
고급지다고?
근데 단맛이 만나면 되게 맛이 그 두 개 만나면 얘네들 궁합이 좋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커피가 쓰다고는 하지만 커피 속에 숨어있는 단맛이 또 있거든요.
음. 오픈한 지 얼마 됐는데?
5개월은 됐어요.
아, 그래요?
5개월은 됐는데도 아직 얘기도 안 했어요.
음.